안녕, 채빈이야 놀자 놀자의 채빈이에요. 오늘은 일본에서 사온 이 만드는 것을 할 건데요. 자, 먼저 뜯어볼게요. 자, 먼저 뜯어볼게요. 아, 여기입니다. 여기에는 이렇게 있고요. 이것들은 다 잘라내야 돼요. 자, 가위. <laughs> 여기 방법도 써져 있네요. 자, 먼저 방법을 먼저 볼게요. 자, 여기 보면 아이스크림 만들기, 과일, 그, 그, 이거 만들기, 이제 마지막으로 쿠키 같은 거 만드는 건데요. 자, 한번 잘라볼게요. 자, 이제 꺼냈고요. 이제 여기 틀과 가루들 있어요. 과자도 안에 있네요. 과자 이렇게 넣어놨네. 아, 섞어라. 자, 그럼 먼저 과자는 제가 먼저 떼놓을게요. 여기 안에다가 넣어놓을게요. 이 봉투 안에. 봉투 안에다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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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놓을게요. 자, 이제 먼저 여기 물컵을 따, 자를게요. 물을 떠오는 것을 자르고, 자, 이제 여기 가루들이 있는데요. 자, 이제 먼저 한번 이 뒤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음, 여기 설명서는 어디 있을까? 설명서를 한번 찾아볼게요. 설명서가, 설명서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다. 아, 일 번. 처음에는 분홍색 가루와 이 하늘색 가루 있죠? 자, 먼저 분홍색 가루를 이렇게 놔둘까? 여기 잘라야 돼요. 물. 자, 물. 자, 먼저 분홍색 가루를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해줬으면 이 큰, 큰 곳에다가 이걸 다 부어주세요. 자, 자, 여기 부고 마지막 파란 가루를 이 조그만한 데다가 넣어주세요. 자, 파란 가루를 이거, 이것도 넣는 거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빨리 넣을게요.
파란색 가루를 넣으면 이 가루가 흰색이에요. 자, 그리고 물을 물 한 컵을 한 컵씩 다 넣어주세요. 한 컵씩. 한 컵씩 넣어서 수저로 섞어주세요. 한 컵 더. 자, 물 한 컵 더. 이제 반대쪽에 수저 여기 안에 있어요. 수저를 저어주세요. 물을 더 넣으면 안 돼요. 한, 한 번씩만 넣어주는 거예요. 네, 파란색 가루, 이 파란색 봉투에 있던 가루로 주고, 이제 분홍색 가루 먼저 섞어줄게요. 자, 분홍색 가루를 먼저 섞어주고, 이건, 이거는 이 여기 안에 들어가는, 여기, 여기에 들어가는 건가 봐요. 어. 자, 섞을게요. 와, 분홍색 정말 예쁘다. 전, 저는 파란, 전 하늘색을 더 좋아해요. 맛있네. 향이 거의 뭐지? 딸기향. 딸기향이 나요. 안 들어져. 안. 저 이게 생크림 같아요. 이거 뭐, 이게 굉장히 쉽겠는데요? 자, 자, 먼저 이걸 다 섞으셨다면 과자를 꺼내주세요. 과자를 꺼내서 만들 건데요. 자, 먼저 이 비닐봉투에 있는 이 그림들을 먼저 잘라내세요. 자, 이제 봉지에 있는 걸 잘라볼게요. 와, 되게 예쁘네요. 이쪽이 이 하얀색 부분이 흰색, 아니, 흰색이 아니에요. 흰색이 아니에요. 분홍색이에요. 자, 먼저 파란색 부분에다가 흰색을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됐으면 자, 위를 먼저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 선까지. 여기는 선까지 해주고, 가 아니라 여기 끝! 끝까지 접어줄게요. 이렇게 쭉 내려주고, 자, 여기 자르셔요. 잘라요. 자, 그리고 원하는 곳에다 꾸미면 됩니다. 원하는 대로 꾸미면 됩니다. 얘를 다시 가져와서 여기다 끼우세요. 여기 코, 아이스크림 콘을 끼운 데가 있습니다. 여기다 좀 끼울, 끼울게요. 잘라. 잘라서 먼저 여기 흰색 먼저 자르고 이렇게 잘 발라서. 와, 이 핑크색이랑 흰색이랑 섞이니까 되게 예쁘네요. 으, 못하겠어. 와, 망했네. 와, 정말 이상해졌어요. 만들기가 정말 힘드네요, 이거. 잘하는, 잘하는 사람은 잘하겠다. 이렇게 나왔으면 모양을 제가 잡아줄게요. 뭐, 맛만 맛있으면 되죠. 와, 이 두 번째 거는 완전히 살짝 아까보다 낫네요. 이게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두 번째는 이 과자 통에다가 해볼게요. 오, 과자 가루가 엄청 날려요. 그러니까 여기 청소해야 되겠다. 자, 이제 짜줄게요. 이렇게 조금씩.
자, 이건 제가 치워드릴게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그냥 숟가락, 그냥 숟가락 눌러서 한번 해볼게요. 잘 펴발라줄까요? 펴바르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펴발라줄게요. 마지막에 꾸미도록 할게요. 떼찌 떼찌. 자, 숟가락은 빠이빠이. 자, 이거 하고 좀 더. 이, 자, 저는 이걸 반을 쪼갤게요. 쪼개서 네, 네 조각으로 만들게요. 네 조각으로 이렇게 네 조각 싹 쌀게요. 자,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한 개, 두 개, 두 개. 잘 못 짜요, 제가. 자르는 게 되게 어려워요. 어차피 아래는 안 보일 건데. 그리고 자, 이제 이렇게 이번엔 두 개를 한 개, 이렇게 두 개를 발라볼게요. 됐다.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뭐야? 이렇게 됐으면 자, 이제 또 더 잘 짜신 분들은 이게 마음대로 하는 거여서 이렇게 이거는 이게 하는 법이 따로 없어요. 똑같이 따라할 수 있는 분들은 따라해도 되고, 자, 못하겠으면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표 바르는 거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제 만든 것들을 이제 토핑을 할 건데, 토핑을 할 건데요. 자, 아이스크림도 꺼내고요. 자, 이렇게 있죠? 자, 마저 자르던 건 먼저 자를게요. 먼저 잘라두는 게 좋네요.
자, 일단 올려놓을게요. 이것들은 이거는 치우고 숟가락. 와, 손이 많이 지저분해지네요. 와, 이거 손이 되게 지저분해서 이걸, 이거를 하고 나서 손 닦게 닦아야 돼요. 꼭. 이런 걸 할 때는 반짝반짝 손을 꼭 씻고 하세요. 이쪽에다 옮기도록 할게요. 이거는 여기다가 자, 이제 떨어뜨렸네. 붙지 마. 자, 마지막으로 토핑을 할 건데요. 마지막으로 토핑을 할게요. 토핑! 네. 가위 주세요. 가위로 이렇게 잘라내면 이렇게 나오죠? 자, 이제 이거를 조금씩, 저는 조금씩 할게요. 솔솔. 씻고 나면은 숟가락을 퍼, 퍼서 이걸 뿌려도 돼요. 잘 안 되네. 이거 예쁘다 근데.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 둘 중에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이제 음, 좀 더 뿌려줄게요. 남은 것들은. 뭐 핑크핑크한데 핑크핑크가 더 많네요. 자, 핑크. 핑크에다가 노란색에다가. 자, 끝! 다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일본에서 사온 만든 채, 사온 것을 만든 채빈이었습니다. 안녕! 빠이빠이! 나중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안녕!